이 방송을 보는 분들 그리고 여러분들의 가족, 지인, 직장 동료들 전부 다 해서 여러분이 보시기에 주식으로 돈을 버는 분들은 몇 프로나 되던가요? 초심자의 행운으로 처음에 돈을 벌다 대출 왕창 땡겨서 들어갔다가 털리고 나오지 않던가요? 마치 도박판에서 처음에 잃어주다 올인하게 한 다음 역베팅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술자리에서 동료 직원한테 들은 정보 믿고 대출 땡겨서 들어갔다가 상장 폐지되어 신용불량자 되지 않던가요? 국장 탈출은 지능순이다 하면서 미국 시장 들어갔다가 환율에 얻어맞고 테슬라에서 얻어맞고 다시 국장을 기웃거리지 않던가요? 혹시 동료 직원 중에 나는 이번에 주식으로 돈 벌었다 자랑하는 분 있으면 생애 주식 투자 전 과정을 통장 정리해서 달라고 해보세요. 주식으로 자산을 이룬 분들 물론 있습니다. 쭈압TV 정영주님은 배당주 투자로 10억 넘는 자산을 이루고 50세에 공기업 퇴직했습니다. 배당금은 10원도 찾지 않고 전액 재투자했습니다. 힐링여행자TV 최원호님은 90년대 초반부터 택시기사, 토스트 장사, 옷 장사, 그릇 장사하면서 돈을 버는 족족 삼성전자에 투자하여 수십억 자산을 이루었습니다. TV 프로그램 유퀴즈 온더블럭에도 출연했습니다. 리치노마드님은 맥쿼리 인프라 주식 하나로 10억 넘는 돈을 벌었습니다. 이런 분들은 자신의 경험과 노하우를 유튜브에 공개하면서 책을 쓰고 강의를 하면서 또 다른 수입원을 만들고 있습니다. 반면 주식 투자 실패한 동료 직원은 신용불량자가 되고 근무 태도 불량으로 지적되어 승진해서 계속 누락되더군요. 하나의 성공은 또 다른 성공으로 이어지고 하나의 실패는 또 다른 실패로 이어지는 법입니다. 개인 투자자가 주식 투자로 돈을 잃는 이유 세 가지는 무엇일까요? 1. 수시로 주식 시세를 들여다본다. 개인 투자자의 가장 대표적인 특징입니다. 스마트폰 들었다 놓았다 하면서 주가창을 수시로 들여다봅니다. 아침 9시에 화장실에서 주가를 보면서 하루 일과를 시작하고 업무 도중에 틈틈이 주가를 들여다봅니다. 떨어져도 불안하고 올라도 불안합니다. 옆에 직원들이나 상사가 모르는 것 같지만 다 알고 있습니다. 일에 집중 못하고 수시로 화장실 들락거리고 스마트폰 들었다 놓았다 하는 거 보면 다 압니다. 업무에 집중이 되겠습니까? 그리고 좋은 평가를 받겠습니까? 2. 정보의 비대칭. 개인 투자자가 정보를 얻는 루트는 정해져 있습니다. 신문, 인터넷 뉴스, 언론 매체, 증권 뉴스, 유튜브입니다.
나한테 오는 정보는 이미 다 공개된 정보이고 약발이 다한 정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렇다면 종이신문을 볼 필요가 없는 건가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랜 기간 신문을 보다 보면 시대 흐름을 투자로 연관 지을 수 있는 혜안이 생깁니다. 종이신문은 반드시 읽어야 합니다. 3. 심리적 불안감 조급증. 주식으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정보에 밝은 사람들, 기업 분석을 잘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만약 그렇다면 세상의 모든 증권사 펀드 매니저, 회계사, 세무사는 전부 부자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주식으로 돈을 버는 사람들은 매수 매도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배짱이 두둑한 사람입니다. 개인 투자자는 주식이 떨어지면 좌불안석이고 주가가 오르면 이 행복이 달아날까 조바심에 주식을 팔고 수익이 실현되었다며 좋아합니다. 팔고 나서도 주가를 계속 들여다보며 아, 조금 더 갖고 있을걸, 괜히 팔았네. 떨어지면 아, 어제 팔걸 하면서 스스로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여러분, 좋은 주식은 반드시 제자리 찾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성장하는 기업, 돈 잘 버는 기업의 실적은 반드시 주가에 반영되게 되어 있습니다. 설령 다른 변수로 주가가 크게 하락한다 해도 반드시 제자리 찾게 되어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공포심에 팔아버리고 본전 회복하면 팔아버리고 조금 오르면 또 팔아버리기 때문에 돈을 벌어도 조금밖에 못 버는 것입니다. 1977년부터 1990년까지 마젤란 펀드를 맡으면서 연평균 29%, 누적 수익 2700% 수익률을 올린 전설의 투자자 피터 린치는 개인 투자자가 전문 펀드 매니저보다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유리한 구조라고 말합니다. 개인은 소수의 좋은 주식에 집중 투자할 수 있는데 펀드 매니저는 투자 다각화 의무 조항에 묶여 그렇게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본인이 분산 투자 의무 조항에 묶이지 않았다면 더 큰 수익을 얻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개인 투자자가 주식으로 돈을 버는 유일한 길은 좋은 주식을 오래 보유하는 것입니다. 좋은 주식은 성장하는 기업, 돈을 잘 버는 기업, 강력한 경제적 해자를 보유한 기업입니다. 좋은 주식은 언젠가 제자리를 찾아간다는 믿음을 가지세요. 오늘 이야기 정리하겠습니다. 개인 투자자가 주식으로 돈을 잃는 세 가지 이유. 1. 주식 시세를 수시로 들여다본다. 2. 정보의 비대칭. 3. 빨리 수익을 실현하고자 하는 조급증. 주식으로 자산을 이룬 쭈아, 힐링여행자, 리치노마드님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주식을 장기 보유했다는 점입니다.